이재명 대표를 바라보는 한 이대남의 반응이 화제입니다.
아, 잘 나왔다. 안 나왔다니까.
나오지 말고 그 자리 제발 위험하니까.
아주 잘 나왔어요.
입 틀어막고 눈물을 금치 못하는데요.
아주 잘 나왔어요. 안 나왔어. 아니, 나왔다니까.
나오시지 말고 여기
나왔어요.
뒤돌아서 감정을 추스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 온라인 속 이대남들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인데요. 현실 속 10대, 20대들의 반응 같이 살펴보시죠.
하나, 둘, 셋. 아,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